직접 건축의 위험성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직접 지으시는 건축주분을 볼 때면 정말 대단함을 느끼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건축주분들이 도전하기에는 안전이 최우선인 집 짓기는 무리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문가에게 맡겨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주택의 안정성입니다. 주택의 안전성. 집안 조건이나 건축 시기, 건축 재료 등에 따라 건축물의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성은 건축물의 무너짐, 화재 폭발, 가스 누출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건축이란 사람이 생활하기 위한 공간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그 건물은 my sweet home이 될 수 없겠죠. 설계사무소와의 협업 없이 시공자 혼자서 도면을 그리고 공사를 진행하게 되면 구조나 설비 등 건물의 안전성과 관련된 부분에서부터 마감 재료 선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부실 시공이 이루어질 우려가 높습니다. 따라서 안전을 위해 가장 확실한 조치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건축물의 안정성을 검토하고 설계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안전하고 효율적인 건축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 다양한 프로젝트 실적이 많은 시공업체를 찾으세요. 주택 자재 선택. 직접 건축 재료를 선택할 때는 건축물의 안정성, 내구성, 방수성, 단열성 등을 고려해야 하며 특히 건축 재료의 내구성은 건축물의 수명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건축 재료를 선택할 때는 내구성이 높은 것을 선택하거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보강재를 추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건축 재료의 방수성과 단열성은 건축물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듯 중요한 자재 선택을 이것이 좋더라 이것은 별로달라고 하는 이른바 카더라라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정보를 참고하여 시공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는 상상이 되실 겁니다. 나의 소중한 집의 기능, 지속 가능성을 위해 동빈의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양평에는 양평 토지를 가장 잘 알고 시공까지 인정받은 동빈디앤씨 동빈건축사 사무소가 있습니다. 직접 건축의 위험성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